가끔 성경을 읽다 보면 성경의 마지막 내용들이 동화와 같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보는 동화의 마지막 특징이 무엇이냐면 마지막들은 항상 이렇게 끝납니다. 그들은 그 후로부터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습니다. 성경이 만약에 동화라고 한다면 많은 사람들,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올렸던 사람들의 말로는 계속해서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살았습니다 라고 끝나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읽고 있는 우리에게 주어진 성경은 우리들의 삶이기 때문에 이 마지막은 항상 죽음에 맞닿아져 있고, 그리고 그 마지막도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습니다가 많지 않다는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읽고 있는 이 역대하의 주인공인 히스기야의 삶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연결되어지고 있습니다. 히스기야의 삶을 우리가 지금까지 함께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셨고 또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가 히스기야 가운데 함께하였고, 히스기야는 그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돌리며 유월절을 하나님 앞에 기꺼이 드리게 되고 많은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으로 돌이키게 됩니다. 그리고 히스기야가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으면 좋겠지만 성경에서는 그 히스기야의 말로가 그렇지 않았다라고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짧은 19절에서는 히스기야의 남은 삶을 기록해주고 있는데, 특별히 이 삶 가운데 세 군데 삶으로 이렇게 나누어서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첫 번째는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었다라고 그렇게 병들어 죽을 병에 걸렸다라고 24절에 먼저 그의 삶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열왕기하 20장에 동일하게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열왕기하 20장에 보면 어떠한 내용이 있냐면 히스기야가 죽게 되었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이 기도에 주의 백성들과 이사야가 함께 기도하였을 때 하나님은 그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셔서 그를 15년간 더 살게 해주셨다라는 내용이 바로 그 내용입니다. 오늘 한 구절이지만 그 놀라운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 이 한 구절에 숨겨져 있는 것이죠. 15년이라는 세월을 우리가 기억해 본다면 오늘날같이 우리들의 의료 수준이나 문화 때문에 삶이 길게 조금 연장되어진 오늘날은 15년 하면 그래도 많이 연장되었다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당시에 사람들의 수명이 그렇게 길지 않았다라는 것을 보았을 때 15년은 한 세대에 견줄 만큼의 그런 생명을 연장받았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 세대가 30년이라고 보았을 때 한 세대의 반절을 하나님께서 그에게 더 살게 은혜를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였고 열왕기하 20장에는 그가 회개하면서 주 앞에 돌이켰기 때문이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삶 가운데 날마다 동행하셨고 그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셨으며 특별히 그의 생명까지도 하나님이 귀히 여겨서 그의 삶을 15년을 연장시켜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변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병에서 고침을 받고 그리고 그 삶이 연장되었다라는 분들을 가끔 만나게 됩니다. 그랬을 때 그분들의 삶은 대체로 정말 더 많이 하나님께 헌신하고 하나님의 계신 것이 확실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절대로 떠나는 일이 없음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는데, 히스기야도 아마 이러한 사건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을 경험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히스기야는 더 하나님 앞에 매달려야 하고 히스기야는 더 하나님 앞에 견고하게 서야 하는 것이 그의 인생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어떠한 내용이 그의 삶을 따르냐, 26절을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26절입니다. 25절과 26절입니다. 25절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하여 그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아니하므로 진노가 그와 유다와 예루살렘에 내리게 되었으니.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하여졌다라고 성경은 그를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의 삶이 하나님 앞에 더욱더 겸비되어지고 견고한 것이 아니라 교만한 삶으로 그의 삶이 변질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지금까지 하나님의 도우심이 지금 히스기야가 그때 당시에는 하나님이 나를 도우셨어. 하나님이 오늘 살아계시기에 내 삶이 연장됐어. 하나님께서 오늘 유다와 우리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셨어 라고 말했던 그 히스기야가 이제 그의 삶이 평탄해지고 평안해지고 그리고 그 삶 가운데 화평이 몰려오자 이 모든 것이 나 때문인가? 라고 그렇게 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그렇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은 내 삶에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는 것, 특별히 건강상에 더 좋아지는 것, 그리고 내가 회사에서 인정받는 것, 그리고 프로젝트를 진행했을 때 그 프로젝트에서 성공하는 것, 이것들을 다 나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잘했으니까, 내가 정말 열심히 했으니까 이것은 당연한 것이야. 이것이 나에게로 영광 돌리는 것이 당연한 것이 우리들의 일반적인 삶입니다.
그렇다면 히스기야도 그러지 않았을까요? 왕이었던 히스기야도 아마 내가 왕이니까, 하나님이 나를 긍휼히 여기셨는데 내가 왕이니까, 내가 정말 잘했으니까 화평이 왔지, 내가 잘했으니까 은혜로운 그런 시대가 열렸지. 자, 보자. 내 삶 가운데 부귀와 영광이 드러나기 시작했고, 보자. 내 삶 가운데 포도주와 기름이 넘쳐나기 시작했고, 야, 보니까 소와 양떼도 너무 많아지고 정말 너무 훌륭하게 이어지고 있지 않냐? 하면서 자신에 대해서 판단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것을 오늘 우리가 읽었던 역대하의 기자는 그것을 교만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의 삶의 순간순간 내가 잘했다라고 판단하는 이 모든 것이 지금 하나님 앞에 교만한 히스기야의 모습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히스기야가 놀랍게 이룬 공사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윗샘을 막아서 지금 아래 다윗성으로 이끌어들였던 히스기야 터널을 완성시키는 것입니다. 이 히스기야 터널은 북에서부터 한 팀이 뚫고 내려오고 남에서부터는 또 한 팀이 뚫고 올라가는 그런 방법으로 연결되어진 터널인데, 오늘 여러분들이 오늘날 방문하시면 그것이 어디에 연결됐을까라고 의심스러울 정도로 아주 견고하게 연결되었고, 그리고 그것이 아래로 흐를 수 있도록 아주 견고하게 디자인되었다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세밀한 공사를 오늘 완성시킨 사람도 히스기야입니다. 아, 내가 잘 공학적으로 잘 설계했으니까, 야, 그러니까 이렇게 놀랍게 이것이 연결되었지 라고 스스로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은 그렇다라고 아마 인정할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히스기야의 삶의 순간순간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히스기야의 인생을 보면서 알게 되었고, 그리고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히스기야의 삶의 연장이나 그의 삶의 부요와 평안이나, 그리고 그가 오늘 이루었다라는 윗샘을 막아서 아래의 샘으로 연결하는 히스기야 터널의 완공 또한 하나님의 세밀하신 도우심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삶에 어떻게 드라마틱하게 보여주셨던 그런 방법으로 나타나시기도 하지만, 그렇지 않게 자연스럽게 자연에 감추어져서 그렇게 히스기야를 돕고 히스기야를 이끄시는 그런 모습들이 더욱더 많이 숨겨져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삶의 순간순간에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확신하십니까?
우리가 예배하는 순간, 그리고 우리가 예배에서 감격으로 정말 하나님을 경험하는 순간, 그리고 내 삶이 정말 드라마틱하게 역전되어지는 순간, 내 삶 가운데서 어떠한 일들이 형통하게 일어나는 순간, 그때만 하나님을 경험하십니까? 아니면 내가 걸어가는 순간순간이 오늘 1초 1초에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다라고 확신하십니까? 히스기야는 오늘 그것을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를 끝까지 동행하기를 원하고 계셨고 그의 삶을 하나님께서 끝까지 인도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히스기야는 그 하나님의 섭리를 자신의 성취로 교만함으로 드러내고 있고, 그 교만함의 절정은 바벨론 사신들이 하나님의 이야기를 듣고자 도래했을 때 결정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이사야서 39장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병들어서 나았다라는 얘기를 듣자 바벨론의 사신들이 와서 그 이야기가 무엇인지 들으러 온 겁니다. 그렇다면 히스기야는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연장시켜 주셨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태평을 허락하셨고, 하나님께서 이 정말 어려운 공사를 이끄시게 하셨습니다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 이사야서 39장에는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그가 그의 곡간을 열어 그의 부유함을 자랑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을 감추고 자신이 잘해서 이 모든 것들이 성취되었 것처럼 그렇게 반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그를 떠나시고, 그리고 그의 히스기야는 그 이후로부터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으로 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사람으로 그가 죽었다라고 그렇게 성경이 오늘 역대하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록되었으면 좋겠습니까? 그의 삶은 태평하였더라. 그의 삶은 잘 되었더라. 프로젝트에서 날마다 성공하였고 많은 돈도 얻었더라. 자녀들도 많이, 손자들도 많이, 손녀들도 많이 얻었더라 라고 끝나는 것을 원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그의 삶 가운데 세밀하게 역사하셨더라 라고 그렇게 기록되길 원하십니까? 오늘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오늘 하루를 허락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들여 마시는 숨 한순간 한순간이 하나님의 은혜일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맞이하는 오늘의 태양이 하나님의 은혜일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의 삶의 자연 속에서 오늘도 일반적으로, 일반 은총으로 함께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원합니다.
우리들의 삶은 동화가 아닙니다. 우리들의 삶은 동화가 아니기에 분명히 오늘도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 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들의 삶에 관심이 있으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한다면 오늘 우리들의 삶은 적어도 오늘 하루는 행복하게 될 것입니다. 그 순간을 경험하시고 오늘 여러분들의 삶의 장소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업처에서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그런 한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